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투자를 성공으로 이끌어드릴 필승입니다. 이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유명한 암호화폐 이티에프 발행자인 그레이스케일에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를 검토해달라는 청원을 제출했다는데요. 그래서 이 그레이스케일이 어떤 기관이냐면 전세계 암호화폐 투자 자산운용사 중에 넘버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레이스케일이 운영하고 있는 금액만 하더라도 지금 수십조 원에 달하고요. 지금 이 수십조 원이 그냥 수십조 원이 아니고 그레이스케일이 운영하는 이티에프가 중요하다는 이유는 바로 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자산운용사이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에서 이티에프를 추진시킨다 그러면 그 이티에프는 기관들이 자금이 쏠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고 이 그레이스케일이 시바이누 이티에프를 추진하고 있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현재 그레이스케일에는 에스이씨 승인받은 이티에프 단 두 개가 존재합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이고요. 그리고 선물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이 그레이스케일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여러분들도 비트코인 이티에프 다 승인된 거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을 누가 뚫었느냐? 이 그레이스케일이 뚫은 겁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에스이씨 상대로 소송을 걸었고 거기에 대해서 승소를 했기 때문에 그 뒤에 후발주자인 블랙록, 피델리 등 이런 엄청난 기관들이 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은 여전히 기관들 중에서 이십팔만 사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암호화폐에 있어서 매우 큰 영향력을 미치는 초거대 기관입니다. 그런 그레이스케일에서 시바이누 이티에프를 출시한다면 시바이누 가격은 당연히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할 점은 바로 이겁니다. 시바이누는 암호화폐 밈코인 대장이 아닙니다. 엄연히 도지코인이라는 코인이 존재하고 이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십팔조 원인데 시바이누는 밈코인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시가총액을 가졌고 시가총액은 십칠조 원이죠. 그런데 지금 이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제치고 이티에프가 출시된다? 그러면 당연히 도지코인을 뛰어넘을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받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신청을 했지만 비엔비 이티에프도 없고 솔라나 이티에프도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비엔비와 솔라나의 시가총액이 백십칠조 원, 팔십팔조 원이나 되는데 이 시바이누는 십사조 원입니다. 그러면 비엔비랑 솔라나는 현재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이 없고 지금 밀어주는 기관도 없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가 단번에 이러한 코인들 시가총액을 따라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시바아미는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주요 이유로 몇 가지를 제시했는데 구글 트렌드 데이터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미국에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인기 많은 암호화폐인데요.
일단은 시바이누가 크게 성장하려면 한국에서만 인기가 많은 게 아니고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아야 돼요. 그리고 그게 미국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리고 심지어 미국뿐만 아니고 한국에서도 시바이누의 거래량은 비트코인 다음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바이누의 거래량은 솔라나, 이더리움, 리플보다 높았습니다. 심지어 같은 밈코인 중에서도 도지코인 거래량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시바이누가 다른 코인에 비해 시가총액이 낮은데 거래량은 많다. 결국 시바이누의 잠재적 상승 가능성을 높게 평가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게 이거죠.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서 시바이누는 하위 테스트 기준을 충족했기 때문에 미국 법률상 증권이 아니고 자산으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시가총액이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 미국 에스이씨에서 코인베이스랑 바이낸스 기소하면서 비엔비, 솔라나, 에이다 등등 많은 코인들에 대해서 증권이라고 소송을 걸었을 때도 시바이누는 언급이 되지 않았어요. 심지어 이 당시 시바이누도 이러한 코인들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월등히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에스이씨의 증권이란 언급이 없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이러한 가능성은 다른 코인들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레이스케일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봐야겠죠. 현재 청원이 만 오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만 명이 넘는 투자자들이 사인을 했고 이를 통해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레이스케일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제안을 받아들여 줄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이 시바이누는 암호화폐 중에서 가장 막강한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려 팔로워 수가 삼백팔십팔만 명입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그레이스케일에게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해달라고 할 정도로 현재는 커뮤니티가 많이 커진 상태입니다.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이티에프 출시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위 테스트 기준을 충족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증권이 아니라 이티에프 상장이 수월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러한 청원이 공식적으로 받아들여질지 모르지만 이를 통해서 그레이스케일이 시바이누를 매수한다면 이것만으로도 매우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다른 코인들도 해내지 못한 것을 커뮤니티를 통해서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밈코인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체적인 커뮤니티가 필수적이고 이 시바이누가 제이의 도지코인으로 시작해서 도지코인을 능가할 수 있는 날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바이누 보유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최근 뉴스에 이런 내용 많이 뜨죠. 이공삼공 코인 부자 탄생, 한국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실제 주변을 둘러보시면 다들 명품의 고급 스포츠카, 넓고 좋은 집들, 진짜 나 빼고 다 잘 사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실 텐데요. 분명 그들과 똑같은 어플로 똑같은 코인에 투자했는데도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진 것일까요? 우리가 모르는 급등 종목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사실 대부분 투자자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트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이론적인 부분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이론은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이 뉴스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우리는 이런 정보들을 접근하면 할수록 이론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죠. 사실 이 코인의 이론은 공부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막상 공부하려고 해도 마땅히 공부할 곳이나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유료 강의를 듣자 하니 죄다 딴소리를 하거나 너무 어려운 말만 해서 공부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저희 구독자들의 마음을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삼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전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린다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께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